안녕하세요. 노잼광주 홍진실입니다. 2022년이 훌쩍 지나고 2023년이 됐지만 아직도 광주 시민들의 속을 답답하게 만드는 숙원 사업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 기다리다 지치고 너무 답답해서 소화제가 필요한 광주의 대형 사업 TOP5 바로 알아보시죠. 구독 안 하면 반칙이에요. 소화제가 필요한 광주의 대형 사업 첫 번째는 광주 북구 서방시장 지하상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서방시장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런데 이 서방시장 도로 아래에 엄청나게 큰 지하 공간이 있다는 사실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곳 서방지하상가는 1995년 지역 활성화를 위해 북구 풍향동 동문로 사거리부터 동신고 정문까지 385m 규모의 지하상가를 만드는 130억 원 규모의 사업이었는데요. 1999년 IMF로 인해 시공사 두 곳이 법정관리에 들어가면서 지하 구조물과 주차장 부지가 광주시에 기부 체납되고 그 후 24년이 지난 지금까지 뚜렷한 활용 방안을 찾지 못한 채 그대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지하 공간을 활용하려는 시도는 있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도시철도 2호선과 연계한 편의시설 및 청소년 문화공간을 조성하려는 계획이 있었지만 거리가 1km 이상 떨어져 있고 20억 원의 진출로 추가 공사비 문제로 이 계획은 무산됐다고 하고요. 2013년 LED를 이용한 식물공장 계획도 사업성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구조물이 이렇게 계속 방치될 경우 폭우나 지반 침하 등 안전상의 문제가 생길 것으로 우려되고 있지만 시에서는 현 상태가 최선이라는 답만 돌아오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광주 지하철 2호선 공사입니다. 2004년 4월 광주에는 그토록 바라던 지하철 1호선이 개통됐었죠. 그리고 20여 년이 지나는 과정 속에서 수많은 설계 변경과 재정 문제, 사업 취소 위기, 2018년 재공론화 과정 등의 위기를 지나며 2019년 10월 드디어 2호선 공사의 첫 삽을 뜨게 됩니다. 그렇게 평탄하게 잘 진행될 줄만 알았던 광주 지하철 2호선 공사. 현재는 교통 혼잡 문제, 사업비 증액 문제, 공사 지연 등 수많은 문제점을 낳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인건비와 원자재값 상승 등으로 눈덩이처럼 불어난 지하철 2호선의 사업비로 인해 하도급 업체의 계약 해지, 공사비 소송 등 공사는 점점 지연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 최근 사업비가 약 5,800억 원 증액되며 2호선 2단계 공사도 2023년 하반기부터 시작될 수 있게 됐지만 당초 2025년 완공 예정이었던 2단계 구간은 2029년에 완공될 것이라고 합니다. 와, 근데 이것도 왠지 더 늦어질 것만 같은 이 불길한 예감은 뭐죠? 이뿐 아니라 기재부의 반대로 무산위기에 놓인 백운교차로에서 효천역 방면의 3단계 구간 공사는 그 가능성이 불투명해지며 시민들의 공분을 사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다음 세 번째, 광산구 어등산 관광단지 개발 사업입니다. 2006년 군부대 포사격장이 장성군으로 이전하면서 어등산 일대에 관광단지를 조성하겠다는 목적으로 시작된 이 사업은 첫 삽을 뜨기도 전부터 문제가 발생했는데요. 첫 번째 시공사였던 삼능건설이 워크아웃 판정을 받은 것을 시작으로 두 번째 시공사인 금광기업의 법정관리로 인한 무산, 세 번째 모아건설의 개발사업 포기, 네 번째 호반건설의 사업 협약 체결 포기, 2019년 서진건설이 어등산 관광단지 조성 민간사업 우선 협상 대상 지위에 올랐지만 협상의 과정에서 사업비, 상업용지, 우선 협상 대상자의 의무 등의 문제로 건설사와 광주광역시 간 행정소송이 진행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어등산 관광단지 개발은 또다시 긴 시간 동안 표류하게 되는데요. 2022년 12월 광주시가 승소하게 되면서 이때다 싶은 신세계그룹이 이틀 뒤인 12월 29일 어등산 관광단지에 대형 복합 쇼핑몰 스타필드 사업 계획서를 딱 제출! 드디어 어등산 관광단지 개발 사업이 다시 희망을 찾게 됩니다. 무려 17년이나 필요한 어등산 관광단지 개발 사업, 이번에는 잘 될 수 있을까요? 다음은 광주 군공항 이전 사업입니다. 광주 군공항은 오래전 광산구가 광주시에 편입되기 전부터 있었는데요. 주변 지역들이 점점 발전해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소음 피해를 겪게 되고 2013년 군공항 이전 특별법 제정과 함께 2014년 광주시는 군공항 이전이라는 오랜 숙원 사업의 첫걸음을 떼게 됩니다. 이 사업은 5조 7천억 원 규모의 사업으로 광주시가 새로운 군공항 시설을 건설해 국방부에 기부하고 국방부는 기존 광주 군공항 부지와 시설을 광주시에 양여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하지만 뭐든 쉬운 게 없는 법이죠. 현재 이전 후보지 주민들의 강한 반발로 사업의 첫 단계인 이전 후보지 선정조차 못하고 있는 암울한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예산 증액을 위한 광주 군공항 이전 특별법 추진과 함평과 영광 지역 등 여러 후보지를 두고 논의 중이라고 하는데요. 군공항 이전은 한다고 큰 소리는 쳤지만 정작 받아주는 곳이 없는 이 황당한 현실. 과연 광주 군공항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마지막 다섯 번째, 신양파크호텔 개발 사업입니다. 2021년 2월에 폐업한 신양파크호텔 부지에 고급 빌라 건설이 추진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광주시는 무등산 생태보전을 위해 369억 원을 들여 신양파크 호텔을 매입하고 이곳에 생태 시민 호텔을 만들기로 결정했었는데요. 하지만 2022년 강기정 시장 당선 후에 부적절한 개발 사업 내용과 부족한 예산 문제를 들어 기존 사업을 전면 백지화하게 됩니다. 현재는 그동안 논의해온 활용 계획을 뒤집는 것은 적절치 않다는 목소리를 뒤로 한 채 철거 후 부지 활용 방안을 마련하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시티타워, 케이블카 건립 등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다고는 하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제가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겠습니다. 구독 안 하쥬? 개킹 받쥬?